저 뒤에도 카메라 땡기면 나오죠?
그렇게 화면빨이 안 맞네.
아, 차마 하트는 못하겠다, 이거 입고. 배가 올라가가지고.
그래도 해야지. 하트.
아, 반쪽 하트. 그거 좋네. 오빠라고요, 제가? 말씀하시면 안 돼요. 로또 번호 불러달라고요? 제가 그거 어떻게 알아요? 제가 로또 번호 알면 제가 당장 가서 사죠. 개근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개근상? 개근상이 뭐가 있을까?
하트. 개근상이 하트.
날 따라 따라와. 다음 주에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 따라 따라와 나오는 거 아시죠?
진짜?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어, 맞어. 너무 이쁘다.
깨물하트 어떻게 하더라? 또 만났어 약속한 그 사람, 약속이 난 것처럼 또 만났네. 폭소남. 제가 노래할 때 음악 좀 줄여주세요. 오늘 음악 감독님 바뀌셔가지고. 아, 감독님이 드시는 거구나. 좀 똑바로 하란 말이야. 이쪽으로 소리가 들려요. 감독님하고 제가 소통할 수 있어가지고. 윙크 해달라고요? 2층도 찍고 계세요? 자, 2층을 위해서 하나, 둘, 셋. 간다. <laughs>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로또 번호 모른다고요, 저. <laughs> 로또 번호 아무거나 골라달라고? 글쎄요. 몇 번까지 있죠, 로또 번호가? 45번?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laughs> 콘서트 오려고 매일 사신다고요? 5,000원이라도 아끼셔야 되지 않을까요? 안 돼, 안 돼? 당첨이 되신 적은 있으세요? 없어요, 한 번도. 사랑이 콩깍지 씌어버렸어. 나는 나를 어쩌면 좋아. 세상을 살다 보면 날 사랑해주는 사람, 또 내가 원하는 사람도 있지. 사랑을 받는 것도, 아, 노래 자꾸 들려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정을 잡기가 힘드네요. 고민 있다고요? 무슨 고민? 어떤 거요? 아, 팬사인회 100명 못 들어오실까봐 걱정이시라고요. 잠을 못 자겠다고요. 아, 제 꿈 꾸세요. 그럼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희재 얼굴이 열일해서 근로기준법 위반이라고요? 너무 잘생겼다고요? 아, 정말 아들은 잘 낳아가지고 우리 아빠가 얼마나 오지겠어. 내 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Oh, 내가 널 걱정해. <laughs> 음치인가? 네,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감사합니다. 이제 포토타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났어 약속한 그 사람, 약속이 난 것처럼 또 만났네. 폭소남. 제가 노래할 때 음악 좀 줄여주세요. 오늘 음악 감독님 바뀌셔가지고. 아, 감독님이 드시는 거구나. 좀 똑바로 하란 말이야. 이쪽으로 소리가 들려요. 감독님하고 제가 소통할 수 있어가지고. 윙크 해달라고요? 2층도 찍고 계세요? 자, 2층을 위해서 하나, 둘, 셋. 간다. <laughs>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로또 번호 모른다고요, 저. <laughs> 로또 번호 아무거나 골라달라고? 글쎄, 몇 번까지 있죠, 로또 번호가? 45번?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laughs> 콘서트 오려고 매일 사신다고요? 5,000원이라도 아끼셔야 되지 않을까요? 안 돼, 안 돼? 당첨이 되신 적은 있으세요? 없어요, 한 번도. 사랑이 콩깍지 씌어버렸어. 나는 나를 어쩌면 좋아. 세상을 살다 보면 날 사랑해주는 사람, 또 내가 원하는 사람도 있지. 사랑을 받는 것도, 아, 노래 자꾸 들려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정을 잡기가 힘드네요. 고민 있다고요? 무슨 고민? 어떤 거요? 아, 팬사인회 100명 못 들어오실까봐 걱정이시라고요. 잠을 못 자겠다고요. 아, 제 꿈 꾸세요. 그럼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희재 얼굴이 열일해서 근로기준법 위반이라고요? 너무 잘생겼다고요? 아, 정말 아들은 잘 낳아가지고 우리 아빠가 얼마나 오지겠어. 내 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Oh, 내가 널 걱정해. <laughs> 음치인가? 네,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감사합니다. 이제 포토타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놈의 인기란. 독소남 포기해요. 포기. 희재와 눈 맞춤 하고 싶다고요? 2층은 사진 안 찍으세요? 어차피 이분들이 찍어서 올려주실 거니까, 앞에서 고화질로 찍어서 올리실 거니까 그냥 눈에 담아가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이거 주머니에 한 손 넣는 거는 건방진 게 아니고 컨셉이에요, 여러분. 이 옷을 입었으니까. 여기 가운데도 찍고 계시죠? 눈에 담아가시나요? 영렬아, 나도 좀 체크해. 경찰차 타면 뭐가 좋다고. 여러분, 우리 경찰차는 타지 맙시다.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나 너도 알고 있잖아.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날 낯설 만큼 차가운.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거 원래 볼하트가 이게 아니, 이건가요? 이거 맞아요?
아, 장모님 또 오셨어요? 따님은요? 아, 장모님이 저를 좋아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장모님. 사귀자고요? 우리 희랑이 허락을 안 할 텐데? 그쵸, 여러분? 아직 안 되죠? 난 그런 거 잘 지키는 사람이니까. 엄청 큰 하트.
난 희재라고 해. 2층도 찍고 계시죠? 잘 찍으세요, 2층도. 머리 청구하지 마시고. 5번. 몇 번까지 있다고요? 45번? 45번. 하나 더 해야 되죠. 5번, 45번. 12번. 꽃피는 봄이 오면 불러달라고. 다시 돌아올까? 네가 내 곁으로 올까? 잊을 수가 없는데 잊어주면 우리 너무 사랑한 지난 날처럼 사랑하게 될까? 그때의 마음과 똑같을까? 계절처럼 돌고 돌아 다시 꽃피는 봄이 오면. 보라트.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사랑한 당신, 내 편인 당신, 오늘도 고생 많았네. 꿈을 꾸며 들어주세요. 나를 항상 희랑 편이요. 가려거든 먼저 가거라. 쉬엄 쉬엄 쉬었다가 난 널 사랑해. 너의 모든 몸짓이 그 의미인 걸.